네, 에코 역할을 맡은 류승범입니다. 인사드리게 돼가지고 매우 떨리고요. 막 눈부시고요, 지금. <laughs> 이거 어떻게 포즈를 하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 긴장이 많이 되고요. 이번 작품 하게 된 건 먼저 이제 시나리오에 대한 매력을 많이 느꼈고 또 시나리오와 함께 제가 봉투를 하나 받았어요. 이 정민 씨로부터 날라온 편지였는데 제 마음을 굉장히 움직이게 하는 그런 아주 감동적인 편지를 한 통 받고, 네, 저는 거꾸로 정민 씨가 지금 얘기한 거 의지했다고 하지만 이런 친구면 내가 되게 의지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도 들었고, 또 이렇게 영화 보니까 이렇게 감독님과 또 정민 씨와 여기 계신 좋은 배우분들이 너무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 시나리오에 있는 이런 그 뭐라 그러지? 시나리오를 참고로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시나리오가 워낙 흥미롭고 또 캐릭터 묘사를 너무 잘 이렇게 묘사가 되어 있었던 것 같았었고요. 그리고 감독님하고 이제 시나리오를 두고 이제 많이 얘기했던 거는 이렇게 좀 그 시나리오 상으로 봤을 때도 캐릭터가 좀 뭐라고 할까, 저희끼리는 표현을 스모키하다라고 했거든요. 그러니까 좀 미스터리하고 뭐 여기 그 마돈나도 그렇지만 이런 표현들을 이제 어떤 식으로 잘 이렇게, 근데 워낙 뭐 시나리오나 감독님이 너무 그런 걸 잘 감독님도 잘 염두에 두고 계시고 또 시나리오에서도 잘 표현돼 있어서 뭐 특별히 많은 연구를 하기보다는 좀 시나리오를 믿고 또 여기 감독님을 믿고 이렇게 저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영화 보실 관객분들도 기대 많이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